샬롬, 김윤규 목사입니다. 오늘 우리들은 신명기 1장 23절에서 27절의 말씀을 근거해서 하나님보다 앞서가지 마세요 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우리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호렙산에서 가데스 바네아에 도착하였을 때 하나님의 뜻이 아닌 백성들의 뜻에 따라서 가나안 땅에 정탐꾼을 보내는 사건에 관하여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우리들은 이미 이스라엘 역사를 알고 있기에 이 사건이 얼마나 심각한지를 깨닫고 있지만 당시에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이 행한 이 일로 인하여 얼마나 큰 어려움을 자초하게 되어지는지를 전혀 생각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 23절의 말씀을 보면 모세도 이스라엘 백성들의 의견에 좋게 여겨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각 지파 가운데에서 한 명씩을 선출하여서 정탐꾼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우리 다 함께 본문 23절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내가 그 말을 좋게 여겨 너희 중 각 지파에서 한 사람씩 12를 택하매. 본문 23절의 말씀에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제안을 받아들이고 좋게 여긴 이유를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모세는 가나안 땅이 얼마나 비옥한 땅인지를 미리 알게 되어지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더욱더 적극적으로 가나안 정복에 참여할 수 있게 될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지속적으로 생각해 보고 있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의 제안은 하나님을 신뢰하기보다 불신에서 시작되어졌다는 사실을 우리가 생각을 해 보아야 합니다. 이러한 모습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 정탐꾼을 보냈을 때 그들의 마음 가운데에서는 정복의 실패에 관한 싹이 움트고 있었다는 사실 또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백성들은 지금 호렙산에서 가데스 바네아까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서 나왔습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런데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선택한 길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인간적인 생각으로 가나안 땅에 관하여 미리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이 일로 인하여 신명기 1장 37절의 말씀을 보면 모세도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다 함께 이 말씀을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너희 때문에 내게도 진노하사 이르시되 너도 그리로 들어가지 못하리라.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제안을 깊이 생각하지 아니하고 수용했을 때에 그 결과가 얼마나 참혹한지에 관하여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우리들은 민수기 13장 2절에서 16절의 말씀을 통하여 12명의 정탐꾼의 이름을 알게 되어지는데, 신명기를 기록하면서 모세는 그들의 이름을 기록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정탐꾼을 보냈을 때에 어떠한 결과가 나타나게 되어집니까? 이스라엘의 백성들의 대표로서 정탐꾼들이 가나안 땅을 40일 동안 정탐하고 난 이후에 에스겔 골짜기에서 포도송이를 가지고 다시 가데스 바네아에 돌아오게 되어집니다. 특별히 가데스 바네아에 돌아왔을 때 그들이 가지고 온 포도송이는 정말 크고 먹음직스러웠는데, 이 에스골이라고 하는 말 자체가 포도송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듯이 가나안 땅에서 에스골은 포도의 주산지에 해당이 되어집니다. 그러면 그들이 가나안 땅에서 돌아와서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하고 있습니까? 우리 이 시간에 본문 24절, 25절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그들이 돌이켜 산지에 올라 에스골 골짜기에 이르러 그것을 정탐하고 그 땅의 열매를 손에 가지고 우리에게 돌아와서 우리에게 말하여 이르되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땅이 좋더라 하였느니라. 만일 12명의 정탐꾼이 한마음 한뜻이 되어서 여기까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야기를 했다고 하면 얼마나 좋았을까라는 사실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 말씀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 본문 26절, 27절의 말씀에서 이스라엘의 백성들이 얼마나 심각한 죄악 가운데 빠져 있는지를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 말씀도 우리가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그러나 너희가 올라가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여 장막 중에서 원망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미워하심으로 아모리 족속의 손에 넘겨 멸하시려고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셨도다. 지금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가나안의 정탐꾼이 돌아와서 그들이 하나님의 시선으로 가나안 땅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시선으로 가나안 땅을 바라봤을 때 그들은 자신들의 힘으로 가나안 땅을 정복할 수 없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망하기 시작을 하였는데 모세는 이 단계에 관하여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올라가기를 원치 아니하였고 여호와의 말씀을 거역하였으며 그리고 장막 중에서 하나님께 원망하고 있었습니다. 그 원망의 내용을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미워하심으로 아모리 족속에게 넘겨서 그들을 모두 죽이시기 위해서 애굽 땅에서 인도해 내셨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일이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큰 죄악입니까? 이로 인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 생활을 하게 되어진다는 사실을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한 10명의 정탐꾼들이 얼마나 부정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에 관하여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원망의 목소리가 하나님 앞에서 들려졌을 때에 그 파급 효과가 얼마나 큰지에 관하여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보다 먼저 움직였을 때에 그들은 하나님의 뜻을 찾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뜻을 찾아 사람의 시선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있었다는 사실 또한 우리가 깨닫게 되어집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들의 삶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살아갈 때에 하나님보다 먼저 나아가지 않기 위해 늘 기도와 말씀을 가까이 하는 삶을 살아가야 하고, 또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인간적인 생각으로 문제를 발견했을 때에 그 문제가 하나님 앞에서는 문제가 되지 아니한다는 사실을 깨닫고 하나님께 더욱더 간절히 기도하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이러한 삶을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세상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들, 곧 하나님을 의지하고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아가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원하신다는 사실을 깨닫고 오늘 하루도 말씀에 순종하시는 귀하고 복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해 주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정탐꾼을 보내고 그 정탐꾼의 소리를 들었을 때에 그들의 입술 가운데에서 원망이 나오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바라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들의 삶을 우리가 생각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서 원망하기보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신뢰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